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월 이십이일, 과거 이날에는 어떤 일들이 있었을까요? 역사 속 오늘 이월 이십이일의 사건과 사고들을 새겨보러 함께 떠나시죠. 천구백사십 년 춘천이궁 화재. 천팔백구십 년에 완공된 춘천이궁은 당시 춘천유수부의 관아로 사용되었습니다. 이는 강원도 지역의 행정 중심지로서 춘천의 위상을 보여주는 중요한 사건이었습니다. 천팔백구십오 년 조선 정부는 이십삼 부제를 시행하면서 춘천을 영서지방의 춘천부로 지정했습니다. 이때 춘천이궁 건물은 춘천 부관찰부청으로 활용되었습니다. 이는 지방 행정체계의 변화와 함께 춘천이 지역의 중심지로 더욱 굳건히 자리 잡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듬해인 천팔백구십육 년 춘천이궁 건물은 강원도 관찰부청으로 전환되었습니다. 이는 강원도의 행정 중심지로서 춘천의 위상이 더욱 공고해졌음을 의미합니다. 이 시기부터 춘천은 명실상부한 강원도의 중심도시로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천구백사십 년 이월 이십이일 불행히도 원인을 알 수 없는 화재로 인해 춘천이궁 건물이 전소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는 춘천과 강원도의 역사에 있어 큰 손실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어려움 속에서도 강원도의 행정기능은 계속 유지되었습니다. 천구백사십칠 년 북조선 인민위원회 수립. 북조선 인민위원회는 천구백사십칠 년 이월 이십이일에 설립된 북한의 최고 집행기관으로 북조선 임시인민위원회를 계승하여 공식적인 정부 형태를 갖추게 되었습니다. 천구백사십육 년 이월 팔일 김일성을 위원장으로 하는 북조선 임시인민위원회가 발족하였으며 이후 토지개혁, 산업국유화, 남녀평등법 등 다양한 사회, 경제적 개혁을 추진하였습니다. 천구백오십칠 년 조흥은행 가두개봉식 애국복권 판매 개시. 천구백오십칠 년 이월 이십이일 가두개봉식 애국복권이 조흥은행 본점과 각 지점에서 일제히 판매되기 시작하였습니다. 이 복권은 총 이억 원 어치가 발행되었으며 시중 부동자금의 흡수와 정부 재정의 보전을 목적으로 한 것이었습니다. 판매 첫날부터 복권을 사기 위해 사람들이 몰려들었습니다. 당시 일 등 당첨 금액은 이백만 환, 이 등은 이십만 환, 삼 등은 이만 환이었습니다. 천구백오십팔 년 신민법 공포. 천구백오십팔 년 이월 이십이일 대한민국 정부는 새로운 민법을 공포하였습니다. 이 민법은 천구백육십 년 일월 일일부터 시행되었으며 개인의 권리와 의무, 가족관계, 재산권 등 국민생활의 기본적인 법률 관계를 체계적으로 규정한 법전입니다. 새로운 민법의 제정은 대한민국 법률체계의 근간을 형성하는 중요한 사건이었습니다. 이전까지는 일제강점기 시대의 법률이나 관습법에 의존하였으나 새로운 민법의 공포로 독자적인 법률체계를 구축하게 되었습니다.
천구백칠십사 년 통영 와이티엘 삼십 호 침몰 사건. 천구백칠십사 년 이월 이십이일 금요일 오전 열한 시 경상남도 통영 앞바다에서 대한민국 해군의 항내 예인정이 침몰해 해군과 해양경찰 훈련병 백오십구 명이 숨지는 대참사가 발생했습니다. 이는 대한민국 해군 역사상 최악의 해난사고이며 전시가 아닌 평시 해난사고 중 세계 최대 규모의 인명피해로 기록되었습니다. 이날 해군 신병 백오십구 기와 해경 십일 기 훈련병 삼백십육 명은 충무공 전적지 견학과 충렬사 참배 후 모함인 엘에스티 팔백십오 북한함으로 복귀 중이었습니다. 그러나 폭풍주의보가 내려진 상태에서 정원 백오십 명의 예인정에 두 배 넘는 인원을 태운 채 항해하다가 급선회 과정에서 균형을 잃고 전복 침몰했습니다. 사고 원인은 명백한 인재였습니다. 정원을 초과한 승선, 정장의 미숙한 조항, 훈련병들의 무거운 전투화 착용 등이 피해를 키웠습니다. 이후 해군은 신병훈련 과정에서 충렬사 참배를 폐지했습니다. 이 사고는 천구백구십삼 년 서해오일 이후 침몰, 이천십사 년 세월호 참사와도 원인이 유사한 대형 해상 참사로 남아있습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보건사회부 불량식품 단속 강화 결정. 천구백칠십팔 년 이월 이십이일 보건사회부는 부정, 불량식품으로 인한 사건과 사고가 빈번하게 발생하자 이를 근절하기 위해 해당 연도를 부정불량식품 근절의 해로 지정하고 특별 단속을 강화했습니다. 이러한 조치는 식품업소와 식품의 전반적인 위생 상태를 점검하고 불법적으로 제조 유통되는 식품을 단속하는 데 중점을 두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일회용품 사용금지 조치 시행. 천구백구십구 년 이월 이십이일 대한민국 환경부는 자원의 절약과 재활용 촉진을 위해 음식점, 백화점 등에서 일회용품 사용을 금지하는 조치를 시행했습니다. 이 조치는 플라스틱 컵, 접시, 수저, 나무젓가락, 이쑤시개, 비닐봉투 등 다양한 일회용품의 사용을 제한하여 환경보호와 자원 절약을 목표로 했습니다. 당시 시행된 일회용품 사용 금지 조치는 음식점에서의 플라스틱과 종이 재질의 컵, 접시, 수저 등의 사용을 금지하고 백화점과 대형 매장에서는 비닐봉투의 무상 제공을 금지하는 내용을 포함하고 있었습니다. 이를 통해 일회용품 사용을 줄이고 다회용품 사용을 촉진하여 폐기물 발생을 감소시키고자 했습니다. 이월 이십이일에 일어난 사건과 사고 조금 더 알아보겠습니다.
역사는 반복됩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가 배울 점은 무엇일까요? 내일도 또 다른 한국 역사의 순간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